아, 이번에 코뚱이 나왔네 이번엔 또. 페이커는 없겠지? 아, 근데 코뚱이도 진짜 존나 힘들겠다. 얘는 진짜 왔다 갔다 하던데? 금마랑 다이아랑? 진짜 족같겠다 그냥. 나도 뭐 잘한 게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내가 잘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오늘 집중이 안 되냐? 아, AP 없는데 이러면? 아니, AP가 없잖아 이러면은. 아니, 이게 AP가 없으면은 상대가 템 올리기 너무 쉬워. 상대가 맘만 먹고 다 닌자 신발 누르면은 딜 넣기 힘들어. 이게 다 평타 기반 애들이라. 그 인베 좀 봐라 코뚱아. 아, 리신 버그 있어 씨발. 껴가지고 이 정도까지 했으면은 리신 안 간 거다 이거. 리신 안 갔다. 리신 top 안 갔다. 아니, 전작보기 다이아 이던데 다시?
꽃으로
아, top 죽었다.
잠든 그 사람까지
아니, 3레벨인데 이거 져야 되냐고 이거를. 3레벨이. 아, 왜 안 올까 이거?
끝없는 시련을 만나 영혼의 휴식 시간.
왜 안 와?
해야 할 일을 할 뿐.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왜 다 줘 이거를? 어? 아, 미친놈이네 정말. 아, 이거 존나 절대 안 지는데 절대 절대 절대적으로 유리한데 이거. 아, 이거 뭔 생각으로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개손해인데? 아, 나 코뚱 이래서 싫더라. 아, 이거 그분 3레 2레벨 때 왔어서 오면 그냥 잡는 건데 그거를. 아, 이거 bottom 이득 보려고 안 오는 게 존나 에반데 진짜로? 아, 초반에 정글 봐줘야 된다니까 또 정글 안 봐주냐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글 좀 봐줘라 초반에. 왜 정글 안 봐주냐? 게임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마음 같아서 존나 bottom 위주로 해주고 싶은데. 아, 정말. 우리는 저만데? 텔이 없네. 아, bottom에서 교전이라면 좆된다 이거. 일단 top동선 짜자. top동선 짜고 앨리스니까 레넥 앨리스 한번 봐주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너무 잘 싸웠다 진짜로. 씨발 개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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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박대박 박대박. <laughs> 드디어 이기는구나 진짜. 씨발 드디어 이기네 드디어 진짜로. 아, 너무 못해 애들이. 아, 이거 좀 편하다. 모데가 진짜 잘해줬다. 잘 걸어와줬다 모데야. 진짜로 너무 고맙다. 아, 이거 왜 안 죽는데 진짜 족같은 게임이네. 나이스.
Triple kill.
아, 안 죽는 건데 이거. 아, 좀 이길만하다. 이거 조합도 개 쌉 9대2고 상대가. 야, 모데 연기 지렸다 진짜로. 씨발 연기가 아주 수준급이세요. 아니 야, 왜 렐리스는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 이거 조금 무리데스 같은데? 5레벨이긴 해. 아, 절대 아니네. 조싸기잼 씨발. 진짜 조싸기잼이다 그냥. 챔피언이 씨발 답이 없네 그냥.
근데 멘탈 나갔다 앨리스 이거. 나갈만 해. 너무 급해 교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거 좆될 뻔했다 진짜로. 아, 더 밀어놔야 되네. 아, 여기서 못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괜히 비벼질 뻔했네 이거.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이거 안 죽었는데? 아, 3연패하고 드디어 이기네 이거를. 아, 진짜 드디어 이기는구나. 아, 너무 힘들다.